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단항역입니다. 단항역이고, 오전 8시에 이제, 기차 타고, 꽝흥아이역까지 가거든요. 지금, 지금 7시 한 45분? 45분쯤, 예, 7시 45분인데, 이제, 아, 7시 40분이구나. 예, 이제, 그, 꽝흥아이 가는 열차 지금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고, 예, 지금, 방금 막 도착해가지고, 예. 여기 이렇게 있고, <laughs> 여기가 여기가 입장하는 곳에 예. 전자티켓, 티켓 확인하는 곳이 있고, 이렇게 예. 음. <laughs> 여기, 서양, 서양인 관광객들 드시고 여기. <laughs> 여기는 그... 네 이제 이렇게 있고, 네 여렇게 계시고, 이렇게 영문이라고 해야 되나? 영문분 계시고, 이렇게... 이게 네 지금 뭔가 면 7시 45분에 가는, 출발하는 무슨 열차인데 이거는 저저 네. 제가 타는 열차 앞에 있는 그열차데 지금 이제 떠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네, 네, 준비하고. 네. 7시 45분에 떠나는 열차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제. 네.

아, 이렇게? 이 정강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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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광판 정강판 전광판정발하는강판출발판는강판 정강판 정 정강판

Quê? <laughs> Kính thưa quý thần đoàn tàu thần 2 đang thần thần chuyển thầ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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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ý thần trong sân thần đứng thần xa đoàn tàu thần thần train 8, <laughs> <And> train. So, <laughs> Four, no one seated. Please stand away from the platform. Okay, <to> <toăng> <with> <Layers> 출발합니다 이제 진짜. 진짜 출발하는 것 같은데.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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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출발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 이제 예.

열차 이제 떠납니다. 예. 제가 예. 제가 약한 열차 바로 앞에 있는 열차 7시 45분 열차네. 2이다고 네. 네. 다 예. 음. 예. 예. 예.